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 딱 절반은 안 믿겠죠. 근데 나머지 절반은 이미 돈 받았어요. 무료 상담만 했는데 십 퍼센트가 더 들어왔다니까요. 고정 댓글 한번 눌러보세요. 믿거나 말거나 이건 실제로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혹시 매달 휴대폰 요금 고지서에 찍혀 나오지만 한 번도 제대로 들여다본 적 없는 그 한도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숫자로만 여겼던 그 정보이용료 혹은 소액결제 한도가 실은 여러분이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비밀의 비상금고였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강력한 도구를 그저 잠재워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은 그 잠자던 거인을 깨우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냥 깨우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통해 문의하시는 모든 분들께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파격적인 조건, 바로 추가 십 퍼센트 지급 이벤트를 적용해드립니다. 이건 단순히 이목을 끌기 위한 과장된 멘트가 아닙니다. 정보의 격차가 곧 기회의 격차로 이어지는 시대, 여러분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금융 혜택으로의 초대장입니다. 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작아 보이시나요? 만약 여러분이 오십만 원을 현금화한다면 추가로 오만 원이, 백만 원을 현금화한다면 추가로 십만 원이 아무런 조건 없이 여러분의 계좌에 더 입금되는 마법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시는 것은 단순히 십 퍼센트를 놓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마땅히 누려야 할 현명한 금융생활의 첫걸음을 외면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채널 고정, 아니 화면 고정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여러분의 금융 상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어쩌면 조금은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개념의 가장 깊숙한 곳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우리는 매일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않고 살아갑니다. 이 작은 기계 하나로 소통하고 정보를 얻고 쇼핑을 하고 게임을 즐기죠. 이 모든 활동의 중심에는 통신사가 있습니다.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 플러스 같은 통신사들은 우리에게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외에 일종의 작은 신용을 부여합니다. 이것이 바로 소액결제 한도 또는 정보이용료 콘텐츠 이용료 한도입니다. 매달 일 일에 새롭게 생성되고 월말에 사라지는 이 한도는 통신사가 여러분의 통신요금 납부 이력을 바탕으로 이 정도는 다음 달 요금에 합산해서 내실 수 있겠군요라고 인정해주는 일종의 후불 결제 시스템인 셈이죠. 마치 신용카드를 발급받을 때 카드사가 우리의 신용을 평가해 한도를 부여하는 것과 아주 유사한 원리입니다. 다만 그 주체가 카드사가 아닌 통신사라는 점, 그리고 별도의 복잡한 서류 심사나 재직 확인 절차 없이 휴대폰을 개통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일정 수준의 한도를 부여받는다는 점에서 훨씬 더 보편적이고 편리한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금화는 무엇일까요? 이 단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거나 막연한 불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원리를 알고 나면 지극히 합리적이고 간단한 금융거래의 한 형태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통신사로부터 부여받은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 실물 상품이 아닌 현금으로 교환이 용이한 디지털 상품을 구매하고 이 디지털 상품을 전문적으로 매입하는 업체에 판매하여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즉시 현금으로 입금받는 전 과정을 우리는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친구에게 생일 선물로 오만 원짜리 백화점 모바일 상품권을 선물 받았다고 가정해봅시다. 하지만 당장 백화점에 갈 일도 없고 선물보다는 현금 오만 원이 더 필요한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도 중고 거래 사이트나 상품권 거래소에 가서 약간의 수수료를 감수하고 현금으로 교환할 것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의 원리는 이와 정확히 동일합니다. 다만 여러분이 가진 것이 백화점 상품권이 아니라 통신사가 부여한 소액결제 한도라는 점만 다를 뿐입니다. 여러분은 그 한도를 이용해 저희와 같은 정식 업체가 지정하는 디지털 상품권이나 게임머니 같은 환금성 자산을 구매하고 저희는 그것을 즉시 매입하여 약속된 현금을 여러분의 계좌로 송금해 드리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는 저희가 디지털 상품을 다시 현금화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통 비용과 운영 마진이 포함된 지극히 정상적인 서비스 이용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도대체 왜 이런 서비스가 필요하고 어떤 사람들이 이용하는 걸까요? 과거처럼 급전, 병원비 같은 극단적인 상황만을 떠올리신다면 이 서비스의 본질을 절반밖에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의 금융생활은 훨씬 더 다채롭고 복잡합니다. 예를 들어 월급날은 이십오일인데 반드시 결제해야 할 공과금이나 카드 대금 납부일이 이십 일인 경우가 있습니다. 단 며칠의 시간 차이 때문에 연체 기록을 남길 수는 없겠죠. 이때 소액결제 현금화는 며칠간의 자금 공백을 깔끔하게 메워주는 훌륭한 브릿지 역할을 합니다. 또는 정말 갖고 싶었던 한정판 운동화가 갑자기 발매되었거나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항공권 특가가 떴는데 하필이면 신용카드 한도가 꽉 차 있거나 체크카드 잔고가 부족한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런 기회의 비용을 날려버리지 않기 위해 소셔블하고 스마트한 소비자들이 소액결제 현금화를 전략적으로 활용합니다. 때로는 여러 명이 함께 돈을 모아야 하는 경조사비나 회식비 상황에서 당장 현금이 부족할 때 다른 사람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거나 계좌이체를 기다릴 필요 없이 자신의 휴대폰으로 간편하게 해결하고 나중에 정산하는 용도로도 매우 유용합니다. 즉, 소액결제 현금화는 더 이상 어둡고 음성적인 금융수단이 아니라 신용카드, 비상금 대출 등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현대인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빠르고 편리한 단기 금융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편리하고 유용한 서비스일수록 우리는 안전이라는 가치를 최우선으로 두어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금융거래에는 빛과 그림자가 공존하기 마련입니다. 안타깝게도 사람들의 편리함과 때로는 절박함을 악용하여 부당한 이득을 취하려는 비양심적인 업체, 소위 먹튀 업체들이 존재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노리고 다양한 함정을 파놓습니다.
터무니없이 낮은 수수료, 즉 구십오 퍼센트 이상 지급과 같은 비현실적인 조건을 내세우며 고객을 유인한 뒤 결제만 유도하고 약속된 현금을 지급하지 않은 채 잠적하는 것이 가장 대표적인 사기 수법입니다. 또는 인증번호를 알려달라는 핑계로 여러분의 개인정보나 금융정보를 탈취하여 더 큰 이 차, 삼 차 금융범죄에 악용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정상적인 거래를 하는 척하면서 과도하게 높은 수수료를 책정하여 고객의 무지를 이용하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험난한 정보의 바다에서 어떻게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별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핵심적인 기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정식 사업자 등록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업체는 반드시 홈페이지나 상담 채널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명시하고 있으며 국세청 홈택스 등을 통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사업자 등록도 없이 유령처럼 운영되는 곳은 백 퍼센트 사기 업체라고 단정해도 좋습니다. 둘째, 명확하고 상시적인 소통 채널을 운영하는지 확인하십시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같은 익명의 메신저로만 소통을 유도하는 곳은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을 회피하고 사라지기 위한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정상적인 업체는 유선 전화번호를 비롯한 다양한 소통 창구를 열어두고 고객의 문의에 신속하고 투명하게 응대합니다. 셋째, 현실적인 수수료를 제시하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소액결제 현금화에는 분명 유통 과정에 따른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를 무시하고 비정상적으로 높은 지급률을 약속하는 것은 미끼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시중 금리를 생각했을 때 합리적인 수준의 수수료를 투명하게 안내하는 곳이 오히려 더 신뢰할 수 있는 업체입니다. 마지막으로 과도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는지 경계해야 합니다. 신분증 사진, 비밀번호, 통장 사본 등 결제 자체와 무관한 민감한 정보를 요구한다면 그 즉시 거래를 중단해야 합니다. 저희는 바로 이 모든 안전의 기준을 가장 엄격하게 준수하고 있습니다. 정식 사업자 등록을 바탕으로 수년간의 운영 노하우를 쌓아왔으며 고객님들이 언제든 안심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스물네 시간 상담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결코 비현실적인 수익률로 고객을 현혹하지 않습니다. 업계 표준에 맞는 합리적인 수수료를 책정하고 그 내용을 거래 전에 명확하게 고지하여 고객님의 동의를 얻은 후에만 절차를 진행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 단 몇 분 안에 비대면으로 안전하고 신속하게 이루어집니다. 복잡한 서류도 기다림의 지루함도 없습니다. 오직 고객님의 필요와 저희의 신뢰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자신 있게 안전과 신뢰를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 그것이 바로 저희의 가장 중요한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고객과의 단 한 번의 거래가 아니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지속적인 관계를 지향하기에 저희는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양심을 파는 행위를 결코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쯤에서 다시 한번 이 영상의 서두에서 드렸던 약속을 상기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추가 십 퍼센트 지급 이벤트입니다. 이 이벤트는 단순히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기 위한 마케팅 수단이 아닙니다.
이것은 현명하고 신중하게 수많은 정보 속에서 저희와 같은 정식 등록 업체를 선택하신 고객님들의 안전한 선택에 대한 보상이자 감사의 표현입니다. 여러분이 사기 업체에 현혹되지 않고 올바른 금융 지식을 바탕으로 현명한 결정을 내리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십 퍼센트의 추가 혜택을 받으실 자격이 충분합니다. 이 이벤트는 저희가 고객의 안전을 얼마나 최우선으로 생각하는지에 대한 명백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단 일 원의 피해도 보지 않고 여러분이 가진 권리를 백 퍼센트, 아니 백십 퍼센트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놀라운 혜택은 이벤트 기간 중에만 한시적으로 제공되므로 지금 이 순간 소액결제를 통한 현금 유동성 확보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결코 부끄럽거나 숨겨야 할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하는 금융 환경 속에서 개인이 활용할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이고 스마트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신용카드가 처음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외상 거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가졌지만 지금은 가장 보편적인 결제 수단이 되었습니다. 인터넷 뱅킹이 처음 나왔을 때 보안에 대한 우려가 컸지만 지금은 은행에 가지 않고도 모든 금융 업무를 처리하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본질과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안전한 사용법을 숙지하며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와 함께한다면 여러분의 금융생활을 더욱 유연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강력한 아군이 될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 필요할 때, 단기적인 자금 흐름이 막혔을 때, 혹은 절호의 투자나 소비 기회를 잡고 싶을 때 더 이상 혼자 고민하거나 주변에 아쉬운 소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손안에 있는 스마트폰이 그리고 그 안에 잠자고 있던 소액결제 한도가 여러분의 든든한 해결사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소액결제 현금화의 개념부터 원리, 활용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안전한 업체 선정 방법까지 A부터 Z까지 모든 것을 상세하게 설명해드렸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숙지하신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정보의 약자가 아닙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분석하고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현명한 금융 주체로 거듭나신 것입니다. 저희는 바로 그런 현명한 고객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영상을 통해 저희에게 문의하고 첫 거래를 진행하시는 모든 분들께 약속된 지급액에 더해 추가 십 퍼센트 지급이라는 파격적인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기회, 현명한 당신이라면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라 믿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의 연락처나 상담 채널을 통해 문의해 주십시오. 스물네 시간 언제나 여러분의 안전하고 빠른 금융생활을 위해 불을 밝히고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이 곧 최고의 혜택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경험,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